더 가볍고 배터리는 강력하다고 주장하는 요즘 노트북들. 그럼 날개만 있다면 하늘을 날 수도 있지 않을까? 그리고 어떤 노트북이 가장 잘 날 수 있을까? Notebook Fly Project. 실험을 위해 준비된 세 가지 최신 노트북. 노트북에 날개를 달고 센서를 연결해서 노트북 배터리로 작동할 수 있게 한다면 준비는 다 됐어. 노트북 배터리만으로 과연 어떤 노트북이 더 오래 날까? 노트북 레이싱 스타트! 좀만 더. 가벼운 무게와 대용량 배터리로 그램을 또 한 번 증명하다. 노트북 배터리의 한계를 넘어서다. LG그램.